너무 좋은데 이게 온갖 지뢰밭이라.
아, 예. 아, 예. 처음, 지금 보니까, 지금 처음 보니까 인사 한번 드리네요.
에이.
예, 감사합니다.
하여튼 도움이 됐다면 좋은데 워낙
아니, 다른 사람들 또 거기 찍어보고, 아, 너 거기 올려놓은 사람, 아, 올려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조금 이게 좋은 순기능이 뭐냐면 그거를 보고 어떤 사람이 나한테 문자 메시지가 왔어요.
간간히 보고 있어요. 아, 아, 그렇게, 그렇게.
옛날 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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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있었는데 이 사람 연락처 좀 나한테 좀 보내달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배드민턴 친구 치는 사람이 예.
아. 그분도 배드민턴에 관심이 있으셔가 들어간 거잖아요. 그럼 들어갈 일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은 그렇게 안 하면 그 사람을 볼 일이 없었는데 여기서 그걸 봤다고 나한테 이제 문자가 왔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네.
그래서 전화번호 가르쳐줘가지고 주고. 그러니까 순기능은 그런 건데 이제 역기능은 이제 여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갑자기 살찌고 여자들 그러니까 여자들도 이해하겠다 이거야 나는.
아, 여자분들은.
남자들도 막 찍지 말라 그러면 내 생각에는 아, 저 새끼 어디서 돈 꾸가고 갖다 내뺐구나 이런 생각만 하는 거지 나는. 혼자서.
아, 아, 여자분들은 그럴 수 있겠다.
그러니까 남자는 그렇죠. 갑자기 살찌고 그러고 막 이러는 사람들은 그리고 특히 웃던 여자들은 조금 야, 저기 이렇게 그럴 수가 있으니까.
아, 아, 궁금하게.
예, 그래서 이해해요 저도.
음.
아, 그 여자들은 그런. 근데 저도 정신 나간 년 같이 지나가는 것까지 다 지워달라 그러면 진짜 할 얘기 없는 거죠.
아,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찍으실, 아니, 찍어도 되냐고 여쭤보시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는 물어보고 아닌 사람들은 그냥 그러니까 찍지 말라는 사람들은 딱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 분은, 응.
그냥 딱 정해져 있어요. 희정 씨. 그래도 한 사람이라도 젊을 때 이쁠 때 찍어놔야 되는 거 아닌가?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가면 갈수록 더 더블 꼭 잡지 말라는 거죠? 음. 아, 맞아. 더블 하고 있는데 아, 이쪽으로 또, 또 갖다 놓은 거야. 아, 이쪽에 갖다 놓고 이쪽에 어, 두 개 갖다 놓고.
오늘까지만, 오늘까지. 그래서 다음 주서부터는 거기 문 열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이게 그런 건 있어. 기존에 여기가 이제 클럽 지금 요 시간대는 우리가 운동하는 시간이다 보니까 그런 거는 있지 사실.
아, 그러네. 여기 있던 분들은 손해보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그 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근데 대부분 그 시간대 운동하는 사람들은 웬만하면 존중을 해줘야지. 기존에 기득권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걸 좀 피해서 해줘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음, 음, 그러네.
그러면 문제가 안 생기는데.
예.
그것도 이거는
어, 근데 기존에 시간대가 있으니까 시간대에 맞춰서 그 시간대 운동하는 사람들은 기득권을 인정해줘야죠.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것도 뭐냐면 일, 이, 삼 번은 우리 회원들 쓰라고 사 번, 오 번은 회원들 아닌 사람들끼리 여기서 치게 하면 공도 섞일 일도 없고 그런 거 가지고 시비 소리 할 일도 없고 더블 콩을 되느냐 안 되느냐 금방 알잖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번에 우리 회원이 치는데 여기서 다른 사람들 같이 들어와서 또 같이 치게 하고 될 수 있으면 일, 이, 삼 번 치고 그래서 경기사가 게임을 좀 잡아주고 콩을 갖다 놓지 말고 명찰로 갖다 놓으면 더블콕이라는 게 안 생기거든요. 근데 콩을 갖다 놓으면 끝까지 알아 지금. 아까 같은 경우도 뭐 게임이 끝났는데도 안 들어가고 있잖아요. 누군지 모르니까. 안 하는 거야. 근데 지금 이제 이쪽 애들이 이제 근데 뭐 그 마음은 또 이해 못하는 건 아니야. 아유, 지금 이렇게 많은데 진짜 아까 얘기했듯이 한 치고 한 게임 치고 한 시간이에요 지금. 예. 근데 어차피 이제 열한 시쯤 되면 좀 쭉쭉 빠지고, 아우, 아주 열심히 많이 해. 늦게 오셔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열한 시 넘어져, 아니 열두 시 이상 돼야지 집에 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그래, 내가 옛날, 아까 얘, 얘나 여기 어떤 놈이 있어.
경기도
경기도 무서워.
우리나라
그거는 내가 보기엔 한
이것도 백이십오 씨. 근데 이것도 오토바이 땡겨봤는데
이거는 근데 땡기는 것보다 나오잖아. 이거는 늦었어.
건영아, 경찰 부르게? 경찰 부르게?
아, 이게 사람들이 막 갖다 놓고 이거 튕겨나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어. 아유. 아, 이틀만 참어. 이틀만 참으면 돼.
오토바이를 전에
안 그러면 진짜 경찰 불러야 돼.
오토바이를 딱 뭐 여기
이렇게 어, 홈워크 보기 전에 가야 되겠어요. <laughs>
저 난타코테 가서 게임해.
아니 먼저 걸려야지 시작을 한다고. 그래갖고 안, 안 하고 있다가 안 한다고 그랬다가
야, 오늘은
최대
이천에 체육관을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두 개는 더 줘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얼마나 많아.
명찰로 나눠주면 제일 편해, 명찰. 여기서 시에서 저기다가 주문서 우리가 주민등록증 하나 주면 그쪽에서 그 명찰 하나 줘가지고 명찰 갖다 꽂아놓으면 더블 못 갖다 놔요. 명찰로 하면.
근데 어쩌다 한 번
원래 근데 맞아요. 근데 이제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렇게 왔을 때 오랜만에 와도 맨날 아 똑같네 이렇게 뺏길 스타일이 안 좋죠. 판단이 쓰는 게.
원래 쓰시는 분들은 조금 이제 약을
그렇죠. 그래서 일, 이, 삼 번 쓰고 또 그런 게 좀 필요는 해요. 아웃 아니야? 응.
아닌 것 같아.
인이었어요? 나만 눈이 이상한 거? 국내적인 기능지 자꾸 후회 이거.
아니 그러니까 뭐 게임할 때는 뭐
제일 뒤에 있는 공이죠, 이거. 아, 이쪽이요?
그거 집중력이잖아요.
이쪽 제일 뒤?
이거는 뭐 그냥 대충 그냥 우린 얘기에다가 떨어진 건데.
아, 아니, 될것 같아. 아,
에이, 안 그래요. 과찬이시지 뭐.
야, 열한 시부터
아우. 그 응원도 안 하시고 뭐, 아이.
이번에도 여주대 나가나요?
요즘에 모르겠어요. 안 나갈 것 같은데. 지금 안성대하고 양평대하고 또 어디더라? 어디 어.
어, 내가 내가 우승을 못해서.
작년에 시... 그러면 이제 B 나가야 돼. B. 작년에 C 우승했으니까.
어, 근데 우리 이부장이 우승을 못했는데.
그래요? 몇 팀 안 됐잖아, 그러니까.
모른다고 딴 사람이랑 안 못하고.
호영이가 시간이 되나, 제가? 이쁜 사람이 가자면 안 나가. 이 새끼 내가 가자면 이 새끼 바쁜 척을 딴 애들 저 새끼 저거.
아니, 안 잡으면 어떡해. 아니, 저 내가 남자들 가지고. 가볼까? 잠깐만요.
어.
C부가나 B부가나 B가 더 잘 보는
지 우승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 게임도 많고 걱정도 많고. 그래서 C가 좋아요. C가 차라리. 그리고 아, 얘들은 오래된 애들이구나. 이걸 인정하고 게임을 하니까. 근데 첫 번째 긴장이 되는데 B급은 긴장이 안 돼. 그때가 어떻게 혼자 말려가지고 이게 그게 맛이 가는 거예요.
어, 맞아. 맞아. 첫 판에 완전 그 여자애 겁나 못하는데.
실수에다가 하는 거죠. 어.
첫 판에 보니까
시간 많이 걸리겠어요. 아니, 나 잡아놨어, 여보. 아니, 홍보.
아니에요. 방, 방.
그 남자분인데 또 여복 잡으러 왔다 해가지고 어? 하리수양인가? 배드민턴은 상대를 좀 쉽게 보면 그때 맛이 가더라고요. 해보니까. 자꾸 이상한 거 하려고 그래도 어.
그 어리버리한 애 더 잘하잖아.
예.
근데 이게 게임을 나가보니까 사십 대까지는 때리는 놈이 더 저건데 오십 대부터는 막 밀었다 놨다 때리니까 힘 더 들어요. 오십 대 경기가. 체력도 있어야 되고 힘도 있어야 되고 발도 있어야 되고. 아, 그게 나가보면 형님 안 그래요. 안 그래요.
나이가 있어서 스트로크도 좀 정확해.
음.
그러니까 거기에 한 사람들은 나이를 기다리는 사람들 많아.
지금 저분하고 나가서 계속 지금 뭐 등산하면 계속 들었어요. 그러니까 뭐 한 번 진 적은 결승에서 한 번 져가지고 이 등인 거. 첫 대회 그 양평에서 이 등인 거 외에는 그것도 이십오 대 이십사로 졌어요. 근데 그래고 났는데 이제 모르죠. 지금도 많이 늘었어요. 많이 늘었어요. 앞에서 골 넣는 게 옛날에는 쳐 올렸는데 지금 그래도 예, 예, 많이 늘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예.
이제 나는 그냥 이거 안 여자도 실수고 에이지도 이제 되고 혼자 파트너 남자애가 온다 그래가지고 하려고 조인했는데 남자애가
그런 사람 있어요. 안 맞는 사람.
아 나는 싫어. 난 여자가 잘해야 여자가 잘해도 남는 여자가 못하면 욕먹는 사람이라고.
그건 그래.
뭐 잘해서 우승하라는 남자 탓이고.
왜냐면 여자는 어렵게 한 번 친다고. 저 앞에 서서 공 빠른 거 어려운 거 한 번 치면서 남자는 뒤에서 계속 쉬운 거 친다고. 오다가 숨기가 죽는데 여자들이 볼 때 마주할 때는.
성향이 안 맞잖아. 남자들 성향이 안 맞고.
근데 이제 훈련에서 치는 거는 자, 효상아 인사 안 해? 어, 효상이?
잘 바뀔까요?
아니, 애들 버스 고치놔야지.